자, 두 개. 자, 여기서는 보통 보면은 어떤 내용이면 환경적 부작용 얘기를 하면은 이 글이 여기 답이 될 수 있지. 이게 재생에너지야. 재생에너지원 환경적 부작용 얘기가 주된 내용이면 이게 답이고, 두 번째는 이게 실용적인 방법이야. 자, 어떤 방법을 얘기했느냐? 이게 충족시키다야. 전기 수요가 점점 증가하는데 그걸 충족시키는 방법. 그러니까 전기 수요가 증가한다. 어떻게 충족시켜야 될까? 이러면 2번이고, 3번이 전통적 에너지원, 뭐 풍력, 수력 이런 거 있지? 자, 그런 전통 에너지원을 사용하는 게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런 얘기면은 이게 3번이 답이고. 그 다음 이게 수많은이야. 수많은 방법들, 재생에너지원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그 다음에 5번은 이게 효과적이냐. 효과적인 절차. Greenhouse emission, 배출물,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절차. 자, 내용을 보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렇게 있는데 뭐 다 읽어보아야 되겠지만은 뭐가 좀 중요하게 여겨져서 그 부분으로 이제 답을 찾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해지겠다. 하지만 이랬으니까 앞에 거는 뭐 그닥 쓸모없는 내용이고, 하지만 재생에너지원을 사용하는 것은 또한 뭐와 함께 오냐면은 이게 뭐지? 결과, 중요성이야. 그래서 그 자체의 어떤 중요한 어떤 문제가 생긴다. 어떤 중요한 결과가 생긴다 이 말이야. 재생에너지원을 사용하면. 그리고 그것은 주격이잖아. 좀 고려해 볼 만한 것이 필요하다. 자, 일단 이 내용을 딱 보니까 어때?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글이? 부정적인 내용인 거야. 어떤 결과가 생긴다 이랬으니까. 뒤에 한번 봐볼까? 이렇게 재생에너지원은 다양한 원천들이 있는데 이렇게 수력 또는 바다에서 기반한 기술 뭐 이런 거, 또 게다가 태양, 풍력, 이건 지열, 이거는 무슨 뭐 바이오매스는 뭐 뭐랄까 그 뭐 생체 덩어리, 뭐 우리말로 뭐 이렇게 사용하는 에너지로 사용하는 뭐 예를 들면 불가사리인가 그런 것도 태워서 에너지원을 쓰잖아. 뭐 그런 것들 뭐 이런 거 옥수수 뭐 이런 거 기름으로 쓰고 이런 것들은 또한 좋은 내용 나오겠어? 안 좋은 내용 나오겠어? 안 좋은 내용이 나오는 거야. 영향을 미친다 환경에 이랬잖아. 예를 들었으니까 이거에 이런 것들이 환경에 영향 미친다는 얘기로 끝났잖아. 그리고 단어들도 한번 봐봐. 뭐 이렇게 뭐가 보여? 오염, 부정적 영향 이렇게 보이잖아. 그래서 다 잘 읽어볼 정도의 실력이 생기면 좋겠지만 어차피 그런 실력은 우리가 갖출 수는 없어. 지금 당장. 뭐 한 3년 후에나 아니면 30년 후에는 생길 수 있겠지만. 그래서 지금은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때려 맞추는 거야. 맞춰봐. 머릿속에서 퍼즐을. 어때? 무슨 에너지? 핵심 뭐야? 재생에너지. 이런 거를 썼더니 어떻게 돼? 안 좋더라. 부정적이더라. 오염이 생기더라. 이런 답을 찾아야 되는 거야. 몇 번이 보이냐? 1번 보이나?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 하나 더. 자, 7번. <clears throat> 자, 아까 거보다는 이 문제가 쉬워. 왜 그렇게?
한글.
어? 어?
저 한글로.
그렇지. 한글로 돼 있다. 그렇지. 난 영어 편한데요. 어떤 놈이 그러던데. 자, 한글로 되어 있어. 그럼 이 속에서도 반복되고 자주 보이는 게 뭐야? 그거는 이 글하고 아주 관련이 있는 거야. 자, 뭐가 자꾸 반복되고 있어? 딱 두 단어? 눈에 띄네. 뭐랑 뭐가 눈에 띄어? 안 보이니?
문화,
문화, 그렇지. 또.
학습,
그렇지. 나만 보이는 거 아니지? 자, 그러면 동그라미 치는 거야. 문화, 문화, 학습. 또 어딨냐? 학습, 학습. 찍어. 몇 번? 몇 번?
네,
이게 몇 번이겠어, 답이? 2번일 가능성이 높은 거야. 그래서 일단은 아, 개인의 문화적 경험이 학습에 영향을 끼친다? 뭐 이런 건가? 이렇게 일단은 생각해봐. 맞을 가능성도 높아. 자, 학습자들이 기능을 발휘하는데 이 속에서 기능이 발휘되는 거야. 복잡한 발전, 뭐 개발, 인지, 신체, 사회, 문화 이런 거. 되게 말을 어렵게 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뭐야? 학습자들은 이런 복잡한 관계 속에서 뭔가를 바로 배우고 기능을 발휘한다. 이렇게 하는 거지. 일단 이거 가지고 또 찍어봐. 어디 있어? 없나? 넘어가 그럼. 그래서 다양한 분야 연구를 했더니 그 연구가 어디에 기여했다 이런 말이야. 이게 이해력을 발전시키는데, 진화시키는데. 자, 어떤 이해냐니까, 자, 이게 우리가 배운 that 중에 무슨 that인가 한번 생각해봐. 접속사냐, 관계사냐. 모든 학습자들은 자라고 배운다. 문화적으로 정의된 방법으로. 또 문화가 또 나온다, 그지? 이렇게 문화. 무슨 말이지? 다양한 연구해봤더니 어떻게 된대? 학습자들은 문화적으로 배운대. 라는 그런 이해를 발전시켰다는 것에 기여했다. 이제 이런 걸 알아냈다는 거지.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개인은 배우는데 어떻게? 문화 속에서 문화와 관련해서 배우더라. 자, 골라봐. 어느 게 가까워? 2번이 가깝나? 자, 그럼 얘는 또 가능성이 있어졌어. 자, 또 중요한 것들이 뭐 있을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뭐 그렇게 중요한 말들이 잘 안 보이니까 마지막 거 한번 더 때려보자. 자, 이런 생각은, 자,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생각은 뭐에 대한 거? 이런 학습과 문화 또 나오지? 학습과 문화가 이렇게 엉켜 있단 말이야. 엉켜 있는 거. 연결된 거에 대한 이런 생각들은 지지되어 왔다. 뒷받침되어 왔다는 거지. 연구에 의해서. 많은 관점의 학습과 발달의 많은 관점에 대한 연구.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도 학습과 문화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게 답이잖아. 그러니까 학습과 문화는 서로 연결되어서 발전한다. 문화 속에서 학습은 실행된다. 뭐 이런 답이어야 되네. 또 봐도 몇 번이야? 2번이 되겠지. 자, 그렇게 판단하면 돼.